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의학 칼럼의 성찬교회 최명범 집사입니다. 오늘은 레스베라트롤과 리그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레스베라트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곰팡이 감염을 받을 때 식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발암의 3단계인 개시, 촉진, 진행 단계를 모두 차단합니다. 동시에 발암물질의 독성을 완화시킵니다. 유전자의 변형을 막아 비정상 세포들의 증식을 강력하게 억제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유방암과 전립선암, 대장암, 피부암에 대한 항암작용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작용도 있는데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염증을 감소시키고 혈관의 염증세포가 달라붙는 것을 감소시킵니다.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예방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심혈관 질환을 현저히 감소시킵니다. 학습 능력 증강, 기억력 증강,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한 여성 갱년기 증상을 감소시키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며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미백 효과도 있습니다. 감염성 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지방 축적 억제와 지방 분해 촉진 작용도 있습니다. 프렌치 패러독스는 레스베라트롤의 작용에 의한 것으로 와인을 많이 섭취하는 프랑스인들이 비교적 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서도 심장질환의 발병률이 낮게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포유동물의 노화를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것으로 보고되었는데 2003년 영국의 과학전문지 네이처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레스베라트롤이 세포 사멸을 억제하는 유전자를 활성화하여 생명을 연장한다고 합니다. 적포도주, 포도껍질, 포도씨, 땅콩, 피스타치오에 많이 있습니다.
리그난은 항산화 작용 및 항암 작용을 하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입니다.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유사하고 갱년기 장애에 효능이 있으며 유방암을 예방합니다. 남성의 전립선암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리그난은 이소플라본처럼 그 구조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하여 세포막에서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특히 리그난은 내인성 에스트로겐의 존재 여하에 따라 에스트로겐 유사체 혹은 에스트로겐 길항제로 작용할 수 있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폐경 전 여성의 경우와 같이 내인성 에스트로겐의 혈중 농도가 정상일 때에는 리그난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여 내인성 에스트로겐의 작용을 저해함으로써 에스트로겐 길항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내인성 에스트로겐은 유방암 발생 위험인자로 잘 알려져 있고, 따라서 리그난은 과도한 에스트로겐 노출에 의해 유도되는 유방암 발생을 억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다수의 동물 실험에서 리그난의 유방암 발생 억제 효과가 입증되었고, 최근에 발표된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유방암 환자들에게 1일 25g의 아마씨를 32에서 39일간 섭취시켰을 때 아마씨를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암 조직의 성장이 억제되는 것으로 관찰된 바 있습니다. 그 외에 여드름, 대머리 같은 안드로겐 의존성 병증의 치료에 효과가 있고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마씨에 특히 많이 들어있고 참깨, 호밀, 아스파라거스, 해초류, 건조된 콩류, 곡류의 껍질에도 들어있습니다. 이상으로 레스베라트롤과 리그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루틴, 커큐민, 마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인하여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로 열국 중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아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맡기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